안녕.
안녕하세요. 네. 형이 5단인가?
4단.
4단, 네, 4단인데 예전에 미국에서 또 그 뭐라 그러지?
<laughs> 아니, 너무 오래 저는 안 해서. 시범.
아, 시범단.
아, 왜 모르면서 자꾸 설명을 내 입으로 얘기하게 만들어.
신하영 씨 그 태권도 실력 한번 보면 좋겠다, 그지?
아, 얘들아.
아니 뭐 태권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발차기만 이렇게 봐도 알잖아요, 그렇죠?
20년 전이야, 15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laughs> 아니 선배님, 아니 태권도 다른 운동 선배님인데, 아 이거 여기 이 친구도 왜? 아 친구도 왜 이러세요? 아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 나 지금 삼촌 깜짝 놀랐어요. 삼촌 깜짝 놀랐어. 어떻게 송판 하나, 어떻게 송판 하나 이렇게.
갑자기 이거, 아니, 배달하다 이게 뭔 짓이야. 잠깐만.
와, 오케이.
나 너무 오랜만이야.
아야! 아야! 여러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예?
그래요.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밥도 맛있게 많이 먹고.
자, 어떻게 이렇게 원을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먹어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나 이거 부러진 거 아니야?